안녕하세요. 21년 만들마루 전문 메이커 교육을 맡은 임상윤입니다. 이번 시간은 PowerMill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여 이전 시간의 3D CAM 설계를 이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번 toolpath는 feature 생성이라는 기능을 사용해서 toolpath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상단의 feature group 탭에서 feature group 그리고 feature editor를 클릭해 줍니다. 피처 생성에서는 모델의 형태에 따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사용할 기능은 포켓 기능입니다. 6개의 hole을 정삭 가공하기 위한 것인데 자유형 포켓 feature를 클릭하여 줍니다. 하나의 창이 뜨게 되는데 여기서 합성 커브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그 후 hole의 하단 포인트를 클릭하면 화살표가 뜨는 게 보일 겁니다. 여기서 자신이 사용할 방향으로 화살표를 클릭하면 하나의 원이 형성되며 영역이 선택됩니다. 그 후 확인을 클릭하며 높이를 설정하는데 커브 위치를 하단에서 올라오는 방식으로 선택해주며 화살표를 끌어서 높이를 맞추거나 수치를 입력하여 맞출 수 있습니다. 그 외 코너 fillet, 원점, 위치 설정 등 자신이 원하는 곳으로 이동 또는 변형이 가능합니다. 적용을 클릭하면 보라색으로 가공된 영역이 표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후 확인을 누르고 다시 feature editor에서 생성하시면 되는데 혹시 영역이 잘못 설정되면 취소를 눌러 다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수치는 입력되어 있어서 하단에서 올라오는 방식만 선택해 줍니다. 여러 개를 생성할 때는 바로 합성 커브 만들기를 클릭하여 계속해서 영역을 생성해 줍니다. 이렇게 6개의 피처 영역을 생성해 줬습니다. 다음으로 toolpath를 생성할 건데 여기서 피처 가공 탭으로 들어가야만 생성한 피처가 영역으로 설정이 됩니다. 이전의 가공에서는 약간의 가공 여유만 남겨두고 황삭이 진행되었으므로 feature pocket profile 가공을 선택해줍니다. Profile 가공은 외곽만 가공하는 방식으로 step over 값이 기입되지 않습니다. 가공 여유가 0.2mm 남았기 때문에 5mm씩 Z축 진입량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Feature set을 통해 자신이 설정한 영역이 들어가 있는지 확인을 하고 공구를 작업좌표계와 공구를 확인합니다. 여기서 공구가 R값이 0.5가 들어가 있는 공구로 설정되어 있어서 공구를 변경해 주었습니다.
그 후 lead in out을 램프로 설정해 주었는데 end mill을 사용한 hole 가공 시에 램프 방식이 공구의 부담이 적기 때문에 설정하였습니다. 다음으로 spindle과 feed, toolpath 이름을 설정하여 계산해 줍니다. Toolpath가 생성되지 않아 제한으로 들어가 이전에 생성한 boundary 설정을 해제하여 다시 계산을 진행해 주었습니다. 그 후 반구의 정삭 가공을 진행하기 위해 ball end mill을 활성화시켜줍니다. 이전 시간에 배운 선택한 surface boundary 생성을 위해 영역을 선택해줍니다. 정삭 가공을 진행하므로 공차는 0.01과 가공률 0으로 입력해줍니다. Toolpath 정삭에서 Optimize 등고선 가공을 통해 정밀한 toolpath 생성을 준비합니다. 정삭에서 step over와 커서 값을 통해 매끄러운 가공면을 얻을 수 있는데 가공 시간을 고려하여 커서 값을 0.1로 설정해 주었습니다. 커서 값이 점점 낮아질수록 매끄러운 가공면을 얻을 수 있지만 가공 시간이 크게 증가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작업 시에 주의하셔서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가공 방식에서 spiral 가공과 부드러운 가공을 선택하여 면을 매끄럽게 잡아줍니다. Lead in out은 수평 원으로 설정하고 spindle feed 그리고 toolpath 이름을 설정하여 계산을 진행합니다.
Spiral 형식을 통해 공구 경로의 동선을 회오리 모양으로 한쪽으로 쭉 이어져 가공되는 것을 toolpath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활성화를 끄고 마지막 모따기 가공 toolpath 생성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피처 생성을 통해 진행할 건데 이번엔 자유형 보스 타입을 설정하여 합성 커브 생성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영역을 클릭하여 잡아준 후에 하단에서 올라가는 방식을 선택하여 높이까지 잡아주고 fillet을 모따기 타입으로 변경해줍니다. 모따기는 0.5씩 가공되며 45도를 선택하여 가공 영역이 잘 설정되었는지 확인하여 줍니다. 그 후 6개의 홀 모따기 또한 영역을 설정할 건데 여기서는 보스 타입이 아닌 자유형 포켓 타입을 사용하여 모따기 가공 영역이 잘 설정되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모따기 영역을 모두 설정한 뒤에 피처 가공에서 feature chamfer 그리고 chamfer milling을 선택하시면 확인사항을 확인 후 공구 위치를 두 번째로 체크하여 미절삭을 방지합니다. 보기에서 공구를 클릭하여 공구와 가공 라인이 맞는지 체크해주고 step down의 경우 1번의 toolpath로 가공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대로 2mm로 진행해 주었습니다. 공차 0.01과 가공 요율 0으로 설정 후 spindle, feed, 그리고 toolpath 이름을 설정하여 계산하고 불필요한 toolpath를 제거하여 가공 시간을 단축시켜줍니다. 다음으로 시뮬레이션을 진행하여 가공 결과물에 문제가 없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뮬레이션 탭에서 설정 해제를 클릭하여 블록 설정하였던 가공 소재로부터 어떻게 가공이 진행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개체에서 face mill부터 마지막 모따기까지 확인하는데 공구의 활성화를 클릭해 주셔야 바로 공구가 소재를 가공하는 모습을 확인하며 진행이 가능합니다. Shading을 무지개로 선택하여 다양한 색을 통해 어디까지 가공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 후 재생을 눌러 확인해 줍니다. Face mill 이후 공구와 toolpath를 변경해가며 가공을 확인해 줍니다.
속도 조절을 통해 가공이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지 확인하며 속도를 올려 빠르게 넘기기도 가능합니다. 가끔 시뮬레이션 속도가 빨라 에러가 뜰 수 있지만 가공상의 문제가 되지 않으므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마지막 모따기 가공까지 회전을 해가며 문제가 없는지 확인해 주시면 모의 가공 나가기를 클릭하여 시뮬레이션을 종료해 줍니다. 이제 machining center로 넘길 NC 파일을 생성해야 하는데 NC 파일명을 설정 후에 출력 파일명을 작업 날짜 .nc로 확장자명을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Toolpath는 NC 파일 안 순서대로 drag and drop 해주시면 파일이 들어가며 우클릭하여 출력을 클릭해 주시면 파일이 저장됩니다. 메모장 파일로 이루어져 작업 시 문제가 생길 경우 간단한 수정을 통해서 작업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Machining Center와 연결된 폴더로 파일을 옮겨주시면 3D CAM 설계가 완료됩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